십 회장이 몸빵이 좋은 것 같아.
그쵸. 빠샤 나무 오세요.
공드 미입력 일 일 분 전입니다. 아르 오 분 전입니다.
카드 다.
축작이 왔다. 축작이 축작이 선 들어갔고 다이. 축작이 또 다이. 준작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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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블 다이 들어가자.
어디 빠샤?
네. 왜 스킬이 안 써져? 들어가자 턴. 들어가장마
내가 치고 있어.
베르 생존기 베르.
내가 왔다.
야, 축작이 또 죽었다. 점수 더 잃었겠네.
공드 미입력 일 회 타임입니다.
십 회장 없는데.
어, 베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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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세요. 베르 베르 베르.
어, 이거는 많다, 많다. 어, 애들 다 왔네.
<clears throat> 아이고, 저패작 있네. 거미 가말. 우와 우와.
그, 그러면 저 회장 혼자 있나?
네, 저패작 혼자 했어요. 열심히 도망가고 있어요.
왔어요 저희. 어디에요?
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야, 이 자식아, 나도 친구 왔다, 이 자식아.
암호가 안 들어가. 암호가 안 들어가. 암호 들어갔다. 암호 들어갔어. 아 까비.
베르 까비.
아르 서치 아직 안 했어요.
아,
아르 서치 아르 서치 해야 되네. 아르 해야 되네.
우리 아까 아르 잡았잖아.
아르 잡았어요?
아, 스피 잡았구나.
아르 서치 하겠습니다. 어 아르 아르 바로 텔지 아래. 텔지 바로 아래. 아르.
어, 오케이.
오케이. 빠르게 잡자.
오씨.
어. 아르 컷. 오케이.
말 흑기사 저패작. 어, 또 도망가, 또 도망쳐.
옆에, 뒤에.
왔어요, 왔어요.
유비 형 뒤에.
저희 왔어요.
응. 내 쪽.
형 어디까지 가신 거예요?
오우, 씨, 죽을 뻔. 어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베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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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르.
아니에요, 아니에요?
어, 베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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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르.
아 베르예요?
축작이랑 다 왔다. 응, 베르, 베르.
형님 그 거미가 아니라 그 흑기사 아니에요 혹시?
흑기사. 어, 흑기사라 그랬는데?
그쵸? 거미라고 했습니다.
거미라 그랬나? 근데 다른 사람들은 다 잘 맞춰서 왔는데?
예 거미요.
흑기사에?
저하고 저하고 탄도 형이 거미로 갔어요.
아, 그래?
하라고 했습니다.
거봐, 거봐. 흑기사라고 들었대잖아.
저하고 탄도 형님이 흑기사 그 그 거미 갔는데 저하고 탄도 형님.
에, 졸라 웃긴다. 야, 그런 거 얘기하지 마라.
아, 그러네. 작전이었네.
뭐야?
그랬구나.
<laughs>
그랬었구나.
음 죽음이 두렵지 않아요. 개빡칠 뿐이지.
그치. 욕, 욕 나오지.
아 열려 가지고 지금 저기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. 백업하고 있잖아요 열려 가지고. 알겠습니다.
칠십육 번에 깨작 있다 카네.
깨작, 깨작.
일 분 전입니다.
열어주지 마. 나 비밀번호 적어 놨는데.
칠십육 번 간다.
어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Let's go.
가자.
펜불 땡겼어요. 아이, 뭐야.
아이,
아이.
이크 미입력 오 회 오 분 전입니다.
한 놈쯤 올 것 같은데.
한 놈만 기다릴까? <laughs> 또 한 놈만 가다 우리 두 명 따이고 가는 건 알겠지? 야, 극하면, 극하면 다 오는 것 같은데, 우르르.
얘네 이러면 우르르 올 것 같은데. 우르르 올 텐데.
그럼 바로 배려해야지.
한 명 이상 떨어지면 무조건 배려라.
준자기가 일바로 떨어져라.
안녕하세요.
드가작, 드가작, 펜불 들어갔어, 펜불 들어갔어, 펜불 들어갔어.
아, 또 들어가자, 이거.
드가작만, 어, 실패작.
족밥이다, 족밥이다, 싸라.
입니다.
신작이.
싸라, 싸라. 족패장 출장이도 왔대.
암호 들어갔다. 신작이 암호 들어갔어.
나 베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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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르. 마, 애들 많이 왔어, 많이 왔어, 많이 왔어, 많이 왔어.
나도 베르.
어, 베르, 베르, 베르.
나도 베르, 나도 베르.
베르, 베르.
아 나 베르 못해.
안 죽어야 돼, 안 죽어야 돼.
오 살았 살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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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
오케이, 오케이. 아무도 안 죽었다.
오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
아무도 안 죽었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됐어, 됐어, 됐어.
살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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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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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예.
승리.
<laughs> 예.
승리.
살았어, 살았어.
<laughs>
엄마 씨.
그만하자.